고양이 놀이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그죠? 왜 중요할까요? 고양이는 육식동물이고 사냥을 하는 동물이에요. 그래서 얘가 사냥을 하는 그 본능을 충족할 수 있는 게 바로 놀이에요. 그래서 반드시 놀아주셔야 됩니다. 오, 네네네. 네. 이거는 사냥이에요. 사냥, 그죠? 최대한 사냥같이 놀아주셔야 돼요. 천천히 탁탁탁 움직이다가 다리를 다친 것처럼도 쩔뚝쩔뚝 움직이고 빠르게 움직였다가 점프하고 숨었다가 슉 나타났다가 다시 점프하고 보호자분도 힘이 들어야 됩니다. 15분에서 30분 정도 이렇게 놀아주시는 거예요. 얘를 고양이가 딱 낚아챌 수 있도록 해주고 간식을 소량 주거나 해서 성취감을 주는 거죠. 그래서 여러 가지 문제 행동에 대해서도 이것만큼 좋은 방법이 없습니다. 그래서 매일 일정한 시간에 꼭 놀아주셔야 돼요. 고양이는 시계를 보진 않지만 지금이 몇 시인지 대충 알아요. 그래서 낮에 굉장히 기분 나쁜 일이 있다 하더라도 아, 이따 밤 10시에 낚싯대 좀 씹어야겠다 이러면서 스트레스를 풀 수 있어요. 다 놀고 나면 낚싯대는 반드시 치워주셔야 돼요. 사냥감이 계속 저기에 죽어서 있으면 다음 놀이 때 재미가 없어요. 반드시 치워주시고 흥미를 높여주기 위해서 다양한 놀이기구를 이용해서 되도록이면 요일별로 바꿔가면서 놀아주시는 것도 괜찮아요.